안녕하십니까, 인베입니다. 이번 편에도 언제나 하던 코시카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첫 방송으로 낸 거 압니까? 저번에 로밍 아단이 했었는데 우리 팀이, 근데 그 아단이 정글을 다 빼앗아 먹었어요, 거의. 그래서 이번 로밍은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 화질이 좀 깨, 화질이 안 좋을 수 있으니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첫템 아이템으로 항상 수정 조각이랑 할시온의 물약 두 개를 갑니다. 역시 저는 수정을 사랑하는 남자인 것 같습니다.
할시온 협곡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이거 빼줘야 됩니다, 이거. 이거 빼줘야 됩니다, 이거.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확실히 레인은, 링고는 스카이를, 스카프를 상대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인은 이렇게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이 렙이었다면 그냥 바로 킬을 뗐었을 텐데 그때가 일 렙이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글레이브가 이렇게 체력이 없는데 계속 이렇게 정글을 도와주면 얘가 죽거든요. 오히려 그래서 저에겐 안 좋을 수 있는데 지금 글레이브가 위험한 상태인데 이걸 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글레이브한테. 일단 이게 더블유 쿨이 돌면 바로 킬 따러 갈 것 같은데 예, 킬 뜰 수 있어요. 근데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쿨이 이렇게 늦게 돌지는 몰랐어요. 쿨이 조금 더 빨리 돌 줄 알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이거. 근데 갱 갈 때 부시 안에 숨어 있다가 원래 상대가 가까이 오면 가거든요. 근데 갑자기 글레이브가 부시 밖으로 튀어나가서 미니언을 먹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이 점프해야 됩니다.
그래, 아, 더 빨리 하는 거야.
제가 미니언 먹다가 다시 부시 안으로 들어와, 들어오면 적에게 우리가 다 노출되거든요. 그래서
채굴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거는 할 수 없이 그냥 Q로 먼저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이제 Q로 킬을 딸 수 있을 때만 Q로 들어가야 되는데 글레이브 나갔나요? 왜 아무것도 안 움직이죠? 왜 나가면 신고해야 되는데
정말 흥분되는 걸.
어떡하죠 지금? 얘가 나간 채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적이 와서 얘를 죽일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나갔으면 좀 우리 팀한테 좀 위험한데.
튕겼을 수도 있으니까 뭐 조금만 기다려보죠. 조금 기다렸는데 안 오면 이건 솔직히 좀 안 됩니다. 이러면 여러분들도 이럴 때 안, 이렇게 나가주면 안 돼요. 이렇게 이건 들어온 게 아니라 그냥 자동 공격이 켜, 자동 공격인 것 같습니다. 자동 공격. 얘가 조금 더 가까이 오면 제가 Q를 한번 맞춰주면 킬을 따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 더 맞춰야 될 것 같네요. 아, 아 판단을 좀 못했네요. Q 한 번 더 맞춰주면 좋을 텐데. 아, 제가 너무 빨랐네요. 제가 신발을 샀었네요. 신발 사, 살았었, 샀었는데 이렇게 신발을 사놓으면 도망갈 때 유용하기 때문에 좀 그리고 얘도 평타를 한 대 때리면 얘도 이속이 빨라지는 게 있는데 근데 얘는 신발을 갖고 있어서 제, 저희가 좀 이미 이속 빨라진 거는 이미 쓴 것 같거든요. 이미 이속 빨라졌는데 제가 신발을 써서 그런 것 같습니다. 글레이브가 게임 나갔네요. 이거 어떡하죠 이게? 그럼 미니언 광산 먹기도 힘들 텐데요. 그러면 나중에 크라켄이 뜨잖아요. 그때 크라켄도 잘 안 먹힐 것 같습니다. 미니언 광산만 먹어주고 나가지. 제가 일 데스를 했지만 일단 잘 컸네요. 일단 집에 딱 얼음 불꽃이 나오니까 에이치피도 회복하고 집에 가서 템도 사고 딱 좋죠. 그리고 물약 하나를 삽니다. 지금 돈이 되면 신발까지 사려고 했는데 돈이 안 되네요. 그래서 신발을 못 샀습니다. 여러분들은 돈이 되면 꼭 신발을 사세요. 신발.
금강 채굴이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크라켄이 뜰 건, 뜰 건데
적은 상점입니다.
제가 이렇게 나가, 나갔으니까 우리가 크라켄은 못 먹을 것 같아요. 탱겨, 탱, 단단한 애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 팀에 단단한 애가 없으니까 좀 먹기는 좀 힘들겠네요.
이렇게 궁만 있으면 이렇게 제가 포탑 쪽이 있잖아요. 그러면 바로 킬 먹기가 쉬워집니다. 코시카는 궁이 궁으로 포탑 안에 가둬놓으면 포탑 데미지랑 그리고 저 궁 데미지가 합쳐지기 때문에 좀 좋죠. 이렇게 제가 포탑 부수고 있을 때 들어가는 게. 일단 제가 잘 컸네요. 이래, 이래서 좀 이 정도면 한 그래도 혼자서 링고를 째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제가 짤 수 있는 건 한 라임 같은데요. 라임? 라임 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죽었습니다.
어떡하죠? 지금 우리 글레이브가 게임 나간 상태라 제가 죽을 것 같거든요. 저 글레이브가 조만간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직 이쪽으로 안 와서 안 죽는데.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세죠, 얘? 아, 죽어, 죽어. 아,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와, 간신히 살았네요, 이거. 이 포션이 없었다면 죽었을 뻔했습니다, 이거 완전. 손놓기 잘, 잘했네요, 이게. 일단 대형 프리즘 가고 신발을 이제 좀 사야겠어요. 그래서 페, 할리, 할시온의 물약도 좀 사주고, 그리고 조명탄도 사줘서 좀 조명탄 사줘서 애들이 오는 것을 볼 수 있고 좀 좋죠, 조명탄이. 근데 이게 뭐, 롤의 와드처럼 좀 시간이 길면 좋을 텐데, 근데 시간이 짧다 보니까 이게 아쉽네요. 이게 시간 짧은 게 아쉽네요. 아, 제가 좀 늦게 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궁으로 제가 궁, 제 궁을 맞는 걸 좀 도와주고, 그리고 또 얘를 라임을 시원하게 따주죠. 아, 라임이 참 시원하네요. 와. 지금 글레이브 나갔어요. 물음표 계속 치지 마세요.
그리고 저기 있는 게 저기 있네요. 그러면 죽었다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때려준 동안 전 그냥 Q를 준비하고 있다가 그냥 가면 되죠. 어차피 제가 먹을 건데. 조명탄이 이 안에 있는 거리에서 상대를, 상대나 신대 있는 걸 다 비춰주기 때문에 타카가 있을 때 더블유 있으면 그거를 이 조명탄으로 보이, 보이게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조명탄이 타카가 있을 때는 좀 그래서 좋, 좋죠 이게. 아, 궁만 있었다면 바로 궁아 안돼. 근데 제 링고 궁이 좋은 게 어디든지 다 따라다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느 곳으로 가든 다 따라오죠. 일단 할 때는 피가 없기 때문에 그냥 집을 가줘야 됩니다. 이러다가 계속 정글 먹으려고 살고 있다가 저, 실수로 상대가 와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참 애매하네요 지금. 일단 강화유리를 일단 그냥 준비 먼저 준비하는 게 나을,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상, 일단 이렇게 이 수정조각 두 개 사서 이 대형 프리즘이랑 일식 프리즘을 먼저 준비해 놓는 거죠. 이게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이건 준비성이 철저한 겁니다. 이상한 게 아니라. 이렇게 먼저 공으로 들어가서 체력을 좀 까줍니다. 상대 음, 기, 기절도 있기 때문에 상대가 공격을 못하, 공격을 못하거든요. 그때는. 그래서 근데 만약에 상대가 두 명인데 저는 한 명한테 궁을 썼어요. 근데 또 나머지 한 명이 저를 때리면 저도 피해를, 저가 피해를 받기 때문에 그것도 좀 생각해서 궁을 써야 됩니다. 아, 우리 팀 두 명이 나갔네요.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좀 고민인데요, 이게. 질 거, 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아, 오 킬이나 먹었습니다. 이거 어떡. 그럼 이걸 신고를 해줘야죠. 설마 역전으로 뒤집히면 좋을 텐데. 아, 이거 갱가, 궁이 있으면 그냥 갱가 쓸 텐데, 궁이 없는 관계로 그냥 집, 그냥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참 아슬아슬한 차이였군요.
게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 신속장화를 먼저 사야죠. 신속장화는 십이 렙. 지금 애들이 잘 컸기 때문에 피하기용으로 좋고, 이게 체력, 최대 체력이 이백 늘어납니다. 그래서 체력이 낮으니 코시카한테도 좋죠, 이게. 아, 타카가 오네요. 아, 타카가, 타카가 이렇게 더블 쓰면 체력 회복도 되면서 은신이 되거든요.
적 영웅이
이래서 좀 타카가 잡기가 좀 힘듭니다. W가 있어서. 아, 더블, 어우, 실수 궁 쓸 뻔했네요, 호공에. 다행이다. 아, 제가 킬 땄으면 일단 제 캐리로 뜰 수 있었을 텐데 아깝네요. 제 캐리는 물 건너갔습니다. 아니죠. 지금 이 게임에서 지금 제가 킬을 제일 많이 먹었습니다. 이 정도면 캐리 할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이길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한 명이 나갔대도 저 우리, 우리 둘이 좀 잘 됐거든요. 아, 그냥 우리, 우리 레인이 링고였다면. 이렇게 W 써줄, 써올 때 이렇게 궁을 쓰고 써주면 이렇게 W가 무, 무효가 됩, 무효가 됩니다. 아, 발음이 좀 꼬이, 꼬이네요. 한 명이 나가는데도 이긴 건 좀 기적 같은 거죠, 기적. 이거 다이브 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포탑이 데미지가 여러분도 알다시피 엄청나게 세잖아요. 지금 제가 얘가 제가 궁을 쓰고 있을 때 얘, 얘도 같이 궁을 써주면 엄청난 콤보예요, 이게. 그러면 아, 제가 킬 땄네요. 아, 제 궁을 그러면 그냥 하늘에다 궁을 쓴 거랑 똑같은데 지금 지금까지 라임이 한 번도 안 보이네요, 근데. 아, 드디어 보이네요. 아, 예. 그래서 그냥 탁 하나 따죠? 이렇게 더블 킬 해야죠. 트리플! 아, 트리, 아, 더블도 안 되네요. 아깝습니다. 더블 낼 수 있었는데. 아, 고kill 낼 수 있었는데 진짜 아까워요, 이게. 일단은 영웅 수확기를 해야 되죠. 이제 또 강화유리를 가려고 이제 대형 프리즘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일식 프리즘도 가야죠.
이제 저희, 이제 저가 진짜 잘 컸어요. 이제 저를 이길 수 있는 애가 없어요, 혼자서.
아군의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근데 라임이 진짜 못 컸어요, 이게. 게임 나갔다 온 것 같거든요, 얘가. 우리 글레이브는 그냥 죽었고요.
이쪽으로 가자.
제가 백 퍼센트 지금 jungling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잠시만. 아, 아까, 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요. 아! 제가 W 때문에 확실히 그 짱나네, 이게. W가. 이래서 템을 사야 되는데, 돈이 <laughs> 너무 없다 보니까 이걸. 나중에, 아, 이렇게 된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카정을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지금 타카랑 라임이 모여도 엄청나게 지금 센 거 보셨죠? 아무리 구, 아무리 십 렙이라도 십이 렙이랑 뭉치면 이게 너무 셉니다. 아, 이거 질, 질까요, 설마 이것도. 잘하면 질 수도 있겠는데, 이게요? 자, 씨에스 엄청 많네. 아, 궁 써주세요, 궁, 궁, 궁! 아, 궁을 얘가 스카이 궁이 빨아들이는 게 있거든요. 아, 궁이 좀 사거리가 안 되네요. 아깝습니다.
같이 놀자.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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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Kill, kill! Kill, kill! 아, 아, 킬! 킬! 아, 킬! 아, 간신따네요, 이게. 우리 스카이도 템을 잘 갔기 때문에 지금 스카이랑 저거 항상, 항상, 말이 꼬인다. 아, 이제 W가 체력 회복하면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죽을 수도 있었는데 이게 진짜 이 피 보세요, 이 피. 이걸로 살아남기가 엄청나게 힘듭니다. 이 정도 피로 살아남기가. 잠깐만, 정, 이거 정글 따먹다 죽겠는데요, 이게? <laughs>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땐 집 가야 됩니다. 정글 욕심 내시면 안 돼요.
이제 질주장을 할까? 아, 타격을 올려줄까요, 그냥? 폭풍도 잘하고 이렇게 공속이 높기 때문에 이게 이걸 올릴까 좀. 일단은 자동 권총으로 일단 공, 일단 공, 공속을 일단 올려주죠. 야, 공속을 높아도 좋거든요. 지금 이속은 됐으니까 이제 공속을 올리면 돼요. 공속은 그냥 얘 자체는 그냥 속도를 올려주면 돼요. 좋을 것 같으면 신속장화로 이렇게 안에 들어가주면 삽니다. 이렇게. 일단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아까워하면 안 되죠. 일단 확실한 건. 아, 이걸 이길 수 있었는데 이걸 질 수는, 이게 지네요, 결국에. 그래도 확실한 결과는 없습니다. 오! 에이, 제가 킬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일단 이게 체력 회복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먹어야 되는데, 아, 역시 제가 먹어요. 제가 몸까지 됐는데 설마 스카이가 저걸 먹으면 좀 아니죠, 이거는. 아, 계속 말이 헛갈리냐. 스카프인데 스카이라고 하냐. 죄송합니다. 아, 집 가요, 집 가요. 도와줘야 되겠는데. <laughs> 아, 보세요. 이럴 때 여러분이 이, 이 정도 피해는 저걸 먹으면 되, 안 됩니다. 저 로, 로밍 이상은 저거 먹으면 안 돼요. 로밍은, 로밍 선택하신 분들은 제 체력이 높고